그럼 여기서 3치 정도 내려오면 여기잖아요. 여기가 간이라고요. 간. 간, 담, 비, 위, 태계. 요게 내과침이라고 해서 요 복숭아뼈 가운데, 그게 정확하게 그 저기거든. 그럼 그 뒤에 태계혈. 요럴 땐 아래로만 쭉 문질러 줘야 되거든요. 흉선, 여기 흉선, 요 쏙 들어간 자리, 요게 흉선. 팔자요법이 이번엔 간이 어디냐, 오른쪽이 간이잖아요. 그러니까 오른쪽을 두 번 해주고 왼쪽을 한 번만 해주고, 하나 둘 해주고 왼쪽을 한 번 해주고 이런 식으로. 오른쪽 족삼리지, 오른쪽 족삼리를 이렇게 해서 위로, 이 위로 방향이 이 족삼리 위로 올라가요. 그렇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태충. 태충은 여기가 태충이거든. 이게 가슴을 치든지 해가지고 자꾸 이게 풀어지려는 거예요. 몸에 피가 돌아가야 되니까. 발도 마찬가지예요.
아, 손으로 발을 비비라고요?
그렇지, 이렇게. 이걸 비벼주면은 피가 돌아가니까. 그래가지고 이 저 용천혈도 만져주고 이렇게 만져주라는 거예요, 이게.
수천혈이 이 핵에서 쭉 내려오는 건데 여긴데 이게 여자들 소변 안 나오거나 이러면 참 꼭 필요한 혈이에요. 남자고 여자고. 근데 왜 이 간에 저기 하게 되면 복수가 차고 이래니까 수천혈로 소변으로 빼내는 거예요. 지금 이 팔자요법으로 하고 이래가지고 풀어가지고 소변으로 빼내는 이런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지금 요게가 중국혈이에요. 중국. 한치 올라오면, 그리고 그 한치 또 올라오면 여기가 관원혈. 그래가지고 요렇게 눌러줘. 양쪽을. 그리고 여기 관원혈에서 양쪽으로 요렇게 같이 눌러주면 돼요. 그럼 요게 T자 요법이에요.